샬롬. 2020년 정말 탈도 많고 말도 많고 우리들 일생에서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입니다. 그렇지만 세월은 어김없이 흘러가고 이제 2020년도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무리가 할 때가 됐습니다. 어떻게 마무리할까? 이렇게 묵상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이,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은혜고 감사하게 돼서 오늘 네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체험할 수 있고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도 소망을 얻을 수 있다는 이 네 가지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증거하며 나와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넘쳐서 마무리가 은혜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힘들고 변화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 때, 너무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 황당한 일도 참 많았습니다. 어째 이런 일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나의 가정에, 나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있을 수 있을까? 정말 망치로 뒷머리를 한 대 탁 맞은 것처럼 힘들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터져나온 것은 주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시편 4편 1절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다는 것이, 그것이 은혜요 감사였던 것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그저 우리가 누구한테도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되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사는 세상 사람들이나 사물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세상을 주관한 우리의 인생의 왕이 되시고 참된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 감사가 되었습니다. 시편 5편 2절 말씀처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아멘. 세상에 힘들 때 좋은 재판관이나 변호사나 또는 관리에게 우리의 형편을 해결해 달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아플 때 의사에게 고쳐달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좋아서 해결해 줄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도 사람이라 유한한 능력을 가졌지만 정말 우리가 답답하고 힘들 때 우리의 일생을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일생을 주장하시는 나의 왕 되시고 나의 진정한 창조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가 힘들 때 나를 돌봐 주소서라고 기도한 것도 있지만 내가 힘이 넉넉했을 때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위해서 같은 마음, sympathy, 이심전심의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했던 것, 그때는 그저 그 사람을 위해서 때로는 습관적으로, 때로는 훈련받아서, 때로는 그 사람의 형편이 너무 안타까워서 같이 눈물로 기도했는데 뒤돌아보니까 그 기도가 상급이 되어서 내게 내 품으로 은혜로 돌아온 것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시편 35편 13절 말씀처럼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아멘. 우리 성도들과 함께 다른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통회하는 마음으로 울며 기도했더니 우리가 힘들 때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며 사랑을 베푸는 것을 체험하며, 아, 우리가 베풀었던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드렸던 기도가 오히려 축복에 축복을 물고 우리에게 돌아온 것을 발견한 감사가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큰 소리로 내지 못하고 눈물만 뚝뚝 떨어뜨렸을 때 그 기도, 세상 사람들은 뭐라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조상, 우리 주님의 그 넓은 마음은 우리를 들으시고 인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우리가 눈물 흘리며 눈물에 기도할 때 우리의 눈물, 겉에 흐르는 눈물과 마음속에 억울해서 너무 힘들어서 흐르는 눈물까지 다 닦아주고 다시는 눈물이 없는 곳, 다시는 이별이 없는 곳으로 인도하실 우리 주님께서 이 눈물의 기도를 들으신 것이 올 한 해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저 답답할 때 내 마음 누가 아랴 라고 있는 얘기 다 한 것도 감사한데 그 부르짖는 기도들, 작은 기도들, 그 모든 것들을 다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가 체험할 수 있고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것으로 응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 환난 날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내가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참고 인내하며 주여 나의 억울함을 돌봐 주소서, 주여 나의 연약함을 고쳐 주소서, 주여 나의 낙심함에 힘을 주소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고쳐 주시고 샘을 주시도록 일으켜 세워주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부르짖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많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간구들을 다 들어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시면서 가장 먼저 내 심중에 있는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평화를, 샬롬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시편 34편의 고백처럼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 역병이 기승을 부리고 경제적인 문제나 환경의 문제나 사람들이 떠나가고 사람들이 힘들게 할 때 오히려 그 눈물과 한숨 속에서 오히려 잔잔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 심중에 있는 두려움을 제거하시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는 말씀으로 위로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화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듯지만 시공을 넘어서 지역을 뛰어넘어서 거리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들으시고 인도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한국에 있고 미국에 있고 미국의 다른 주에 있고 유럽에 있고 수없이 많은 곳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들의 갈급한 마음, 그들의 답답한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실 것을 믿으며 그것을 확신하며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연약해서 가진 것이 없어서 무시당해서 세상에 버림받지만 우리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사야서 41장 말씀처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세상적으로 잘 먹고 편히 살고 차고 넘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너무 목이 말라서 너무 답답해서 너무 억울해서 그 마음속에 물 한 방울 같은 갈증을 해결할 것을 구할 때 얻지 못할 때 세상 것으로는 얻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가련하고 가련한 사람들 결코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하신 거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호와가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어찌할까, 환경이 어찌할까, 사람이 어찌할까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뿐만 아니라 실체적으로 환경적으로 우리가 주님께 피하는, 주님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보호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시편 5편의 증거의 말씀처럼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아뢰고 주님께 탄식하며 주님의 평안을 기다릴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환경이 보호됨을 경험하며 아, 일순간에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의 삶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믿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즐거워하며 그의 보호하심을 기뻐하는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가련하고 가련한 사람들 버리지 않고 이 세상에서 힘이 없고 연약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을 보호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땅 세상에 우리의 삶이 나그네처럼 정함이 없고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그때까지 순례자의 살을 길을 사는 모든 나그네들을 지켜주시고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 타협하지 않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모든 영적인 고아와 과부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인하여 우리가 감사합니다.
어미새가 모성애를 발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림을 두려워하지 않고 날개를 크게 펴 새끼를 보호하는데 전념하는 것처럼, 목숨을 버려가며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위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모든 믿는 성도들을, 모든 교회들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주님께서 어미새처럼 날개를 펴서 두 손을 활짝 펴서 보호해 주신 것이 우리에게 감사가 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힘들 때 이미 예비하시며 두 팔을 벌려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은 이 땅뿐만 아니라 모이는 예루살렘과 영적인 예루살렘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보호해 주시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으로 감사합니다. 스가랴 12장 말씀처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넘칠 때 가장 작은 자도 가장 부족하고 연약하고 인정받지 못한 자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처럼 될 것이고, 이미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의 사자처럼 칭찬과 인정을 받으며 하나님의 땅을 지키며 보호받을 것이란 이 약속이 우리에게 감사가 됩니다. 이제 이 환난 가운데서 우리에게 많은 소망을 주시고 우리가 돌아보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혼자 있게 되고 홀로 되었고 격리되어 있지만 지금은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때란 사실을 깨닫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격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호세아 10장의 말씀처럼 지금은 우리의 묵은 땅, 묵은 마음의 밭, 미움과 증오와 낙심의 밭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갈아엎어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의 씨를 심을도록 땅을 기경하는 때라 깨닫고 소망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밭을 갈아엎을 때 하나님께서 공의를, 축복을 비처럼 우리에게 내려주실 소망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세상은 세상의 욕심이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된 줄 알고 달려가지만 빌립보서 3장의 증거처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씨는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땅의 일을 생각함으로 그들이 노력하고 수고하고 미워하고 다투지만 얻지 못하고 결국은 썩어지는 파국과 멸망을 당하는 안타까운 사람들을 깨닫게 하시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게 하심이라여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는 하나하나가 감사한데 그 모든 감사의 마침으로 모든 율법의 마침과 마무리가 되게 하셔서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도 가장 미약한 사람도 하나님의 때 다윗처럼 다윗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용사처럼 변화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게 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모든 것에 마침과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큰 감사를 드리게 하심이라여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생에 우리 소망을 가지고 더욱더 찬양하게 하심이라여 감사합니다. 시편 71편의 고백처럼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멘. 2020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마무리하면서 더욱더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더욱더욱 감사와 찬양하게 하심이라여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한 것, 감사로 마무리하는 것 우리 모든 사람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우리가 시공을 떠나서 보완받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의 시작과 마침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있음으로 인하여 소망을 얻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소망 속에서 더욱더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것이 변화하고 안타깝고 힘들고 두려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시고 그 부르짖은 것에 대해 더욱더 큰 뜻으로 응답하고 보완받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것도 감사한데 그 위에 소망의 축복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천년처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천년을 하루처럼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주시며 축복을 주시며 찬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이 변화 많은 세상에 두려움과 초조함과 안타까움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먼저 모든 것의 시작과 마무리가 되신 그리스도를 발견한 우리가 그 안타까운 사람들에게 사랑의 손을 내밀어서 함께 그 모든 사람들이 축복의 대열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